구리 전통시장과 구리시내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통통뉴스의 통통 튀는 DJ 박찬준입니다.
내 품에 누워
라즈베리 필드 토요일 오후에 듣고 오겠습니다.
스르르 잠이
한 주 즐겁게 보내셨나요? 매주 금요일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통통뉴스의 통통 튀는 DJ 박찬준입니다. 첫 곡은 라즈베리 필드의 토요일 오후에 였습니다. 날씨가 많이 풀린 듯하네요. 저녁에는 조금 쌀쌀하지만 정말 봄이 온 느낌입니다. 그래서 첫 곡은 산뜻한 느낌이 나는 곡으로 골라봤습니다. 날씨가 풀리니까 얼었던 마음도 조금 녹는 기분이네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저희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가 가능한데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립니다. 010-2187-2902 잊지 마세요. 첫 코너 들어주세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들어주세요 코너는 구리 전통시장 및 구리시와 기타 소식을 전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지난주에 구리 둘레길에 대해서 전해드렸는데 가보셨나요? 구리 둘레길에 이어 구리 구경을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구리 구경은 1경 동구릉, 2경 장자호수공원, 3경 아차산, 4경 한강시민공원, 5경 구리타워, 6경 곤충생태관, 7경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 8경 돌다리 곱창골목, 그리고 9경 광개토 태왕비와 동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마도 구리시에 오래 사셨다면 안 가보신 곳은 없을 거라 생각이 되네요. 그 중에 오늘은 1경 동구릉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동구릉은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 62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구릉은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국내 여행 1001가지에 소개되었는데요. 어떻게 소개되었는지 한번 읽어드릴게요.
조선의 국왕과 왕비 등 왕실의 무덤은 궁궐에서 100리를 넘어서지 않게 한다는 왕실의 규범집 국조오례의 규정에 따라 모두 현재의 서울 외곽지역과 경기도 일대에 자리하고 있다. 단 패왕되어 유배지에서 죽임을 당한 단종의 능인 장릉만이 강원도 영월에 자리한다. 서울의 북동쪽에 위치한 동구릉은 이름 그대로 9개의 왕릉이 모여있는 최대 규모의 조선시대 왕릉 집단 군락이다. 검악산 자락의 명당에 위치하는 이곳은 조선의 1대 왕인 태조의 능인 건원릉을 시작으로 5대 문종과 현덕왕후의 현릉, 14대 선조와 의인왕후 인목왕후의 목릉, 16대 인조의 계비 장렬왕후의 휘릉, 18대 현종과 명성왕후의 숭릉, 20대 경종의 비 단혜왕후의 해릉, 21대 영조와 전순왕후의 원릉, 23대 순조의 세자인 추존왕 익종과 신정왕후의 수릉, 그리고 24대 헌종과 효현왕후, 효정왕후의 경릉까지 이어진다. 동구릉의 이름도 모셔지는 능의 개수에 따라 동오릉, 동칠릉으로 바뀌어오다 철종대 익종의 수릉을 마지막으로 모시며 현재의 이름으로 지어졌다. 고려 공민왕의 능인 현정릉을 참고로 해서 만들어진 건원릉에서 국조오례의를 통한 조선 전통의 왕실 예법을 확립한 이후 현릉을 거쳐 전쟁의 막대한 피해가 능의 모습에도 영향이 반영된 목릉까지 조선 왕릉의 변천사를 한 곳에서 비교할 수 있는 소중한 장소다. 전체 165헥타르로 가장 넓은 왕릉 영역이 되는 이곳은 여느 곳보다 깊고 푸른 숲과 감악산에서 내려오는 개울물이 어우러지는 경관 또한 빼어나 이곳을 찾는 사람들에게 멋진 휴식 장소를 제공한다. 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구리시에서 학창시절을 보낸 20대 후반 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항상 학교에서 소풍이라고 하면 아차산, 동구릉 둘 중 하나였던 기억. 그때는 몰랐는데 어느샌가 나이가 들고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동구릉이 이렇게 좋은 곳이었나 할 정도로 맑은 공기가 동구릉을 꽉 채우고 있더라고요. 혹시 요새 답답하시거나 힐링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멀리 가지 마시고 동구릉에 한번 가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 믿습니다. 노래 듣고 올게요. 페퍼톤스 공원여행, 그리고 클래지콰이 캣보사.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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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Gently brushing myself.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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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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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방금 들으신 곡은 클래지카이의 캣보사, 먼저 들으신 곡은 페퍼톤스의 공원여행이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동구릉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동구릉에 있는 9개의 왕릉 중에 건원릉의 봉분에는 푸른 잔디가 아닌 억새풀을 사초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초는 무덤에 잔디를 입히는 것을 사초라 합니다. 건원릉 억새풀 이야기 전해드릴게요. 돌보지 않은 듯한 태조의 능. 건원릉을 제외한 다른 조선왕릉의 봉분에는 푸른 잔디가 덮여 있으며 반듯하게 손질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선을 세운 태조의 위엄 있고 웅장한 건원릉에는 언뜻 보면 마치 한동안 손보지 않아 잡초가 무성한 것으로 여겨질 만큼 잔디가 아닌 억새풀이 무성합니다. 왜 그럴까요? 인조실록 1629년 3월 19일의 첫 번째 기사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푸른 잔디가 아닌 억새풀을 사초한 건원릉의 봉분. 능의 사초를 손대지 않은 다른 뜻. 동경현 홍소봉이 아뢰기를 건원릉 사초를 다시 고친 때가 없었는데 지금 능에서 아래온 것을 보면 능 앞에 잡목들이 뿌리를 박아 점점 능 가까이까지 뻗어난다고 합니다. 원래 태조의 유언에 따라 고향의 억새풀을 사초로 썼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다른 능과는 달리 사초가 매우 무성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나무 뿌리가 그렇다는 말을 듣고 어제 대신들과 논의해 보았는데 모두들 나무 뿌리는 뽑아버리지 않으면 안 되고 사초가 만약 부족하면 다른 사초를 쓰더라도 무방하다고들 하였습니다. 하니 상이 이르기를 한식의 쑥뿌리 등을 제거할 때 나무 뿌리까지 뽑아버리지 않고 나무가 큰 뒤에야 능 전체를 고치려고 하다니 그는 매우 잘못된 일이다. 지금이라도 흙을 파서 뿌리를 잘라버리고 그 흙으로 다시 메우면 그 뿌리는 자연히 죽을 것이다. 예로부터 그 능의 사초를 손대지 않았던 것은 다른 뜻이 있어서였던 것이니 손을 대서는 안 된다. 고향 땅에 잠들고 싶었던 조선의 창업주. 인조의 언급에서처럼 태조의 건원릉에 잔디가 아닌 억새풀이 덮여있는 까닭은 태조의 특별한 유언 때문입니다. 태조는 조선을 건국하는 위업을 이뤘지만 그 후 왕자들이 형제간의 살육을 마다하지 않으며 벌이는 권력다툼 등을 겪는 등 무거운 마음의 짐을 안은 채 말년을 보내야 했습니다. 승하하기 전 태조는 왕 이전의 한 사람으로서 고향을 그리워하며 고향 땅의 흙과 풀 아래 잠들고 싶은 마음을 유언으로 남긴 것이라고 하네요.
한 나라를 통치하던 왕이지만 고향을 그리워하는 것은 왕이라는 자리에서도 변함이 없는 듯하네요. 동구릉은 매주 월요일 휴관합니다. 그리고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은 문화가 있는 날, 문화관람이라고 하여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관람 시간은 보통 6시 정도까지이며 입장료는 어른 기준 1,000원이라고 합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나 전화로 문의하시면 될 듯 하고요. 이와 같은 자료들은 네이버에서 동구릉을 치시고 동구릉 정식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많은 소식이 있습니다. 약간의 맛보기식으로 전해드렸지만 더 궁금하신 것은 온라인 donggu.cha.go.kr로 들어가셔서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동구릉에 직접 찾아가 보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으로 조금 알아보고 가신다면 느끼는 게 좀 더 있을 것 같네요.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이지영 산책, 뜨거운 감자 고백, 그리고 캐스커 Missing.
달이 차고 내 마음도 차고 이대로 담아두기엔 너무 안타까워.
여러분은 지금 매주 금요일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방송되는 통통뉴스의 DJ 박찬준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방금 들으신 곡은 캐스커의 Missing, 그리고 뜨거운 감자 고백, 이지영 산책 순으로 들으셨습니다. 자, 다음 순서 응답하라 구리 전통시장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연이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게 합니다. 저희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앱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앱을 다운받으시는 곳에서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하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보이는 라디오로 실시간으로 방송 참여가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유머글 하나 읽어드릴게요. 된장과 고추장의 결투라는 글입니다.
아주 오래전 된장과 고추장은 철천지 원수였습니다. 어느 날 된장과 고추장이 결투를 하게 되었습니다. 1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된장은 고추장한테 엄청 얻어맞고 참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억울한 나머지 신령님께 빌었습니다. 제발 제발 고추장을 이길 만한 힘을 갖게 해달라고. 다음날 된장은 뭐가 되었을까요? 쌈장이 되었답니다.
Guaita, guaita, mira al teu darrere, no sents un alè a l'esquena, és la crisi, crisi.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고추장에게 결투를 신청한 된장. 이번에는 쌈장이 된 된장의 승리. 너무 억울한 나머지 고추장도 신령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음날 고추장은 뭐가 되었을까요? 초고추장이 되었다고 하네요. 된장하니까 다이나믹 듀오의 어머니의 된장국이 떠오르네요. 듣고 오겠습니다.
어, 배고파. 배고파, 너무 고파.
방금 들으신 곡은 다이나믹 듀오의 어머니의 된장국이었습니다. 글을 한 가지 더 읽어드릴게요. 삶에서 참 값진 3초라는 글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 닫기를 누르기 전 3초만 기다리자. 정말 누군가 급하게 오고 있을지도 모른다. 내 차 앞으로 다급히 끼어드는 차가 있으면 3초만 서행으로 기다리자. 그 사람의 아내가 정말 아플지도 모른다. 친구와 헤어질 때 그의 뒷모습을 3초만 더 보고 있어주자. 혹시 그가 가다가 뒤돌아봤을 때 허전하지 않도록. 정말 화가 나서 참을 수 없는 때라도 3초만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자. 화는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차창으로 고개를 내밀다가 한 아이와 눈이 마주쳤을 때 3초만 손을 흔들어주자. 그 아이가 크면 분명 다른 아이에게도 그리할 것이다. 죄짓고 감옥 가는 사람을 볼 때 욕을 하기 전에 3초만 생각하자. 내가 그 사람의 환경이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내가 화가 나서 소나기처럼 퍼부어도 3초만 미소 짓고 들어주자. 그녀가 저녁엔 넉넉한 미소로 한 잔의 술을 부어줄지 어찌 아는가? 라는 글입니다. 가만히 생각하면 3초의 여유도 마음먹기에 따라 30초의 여유로 바꿀 수 있습니다. 내게는 그저 짧은 3초일 수도 있지만 글처럼 상대방에게는 더없이 중요한 3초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제가 읽어드린 글처럼 3초의 여유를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3초의 여유로 서로서로 웃고 지내는 행복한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들으신 곡은 한석규, 이재훈의 행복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덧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저는 조금 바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여유로울 때가 좋았던 것 같으나 사실은 지금처럼 조금 바쁜 삶이 조금은 더 만족스럽습니다. 무엇인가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요. 이제 주말입니다. 방송을 보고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즐겁고 힐링이 되는 주말 되셨으면 합니다. 저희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GURIRADIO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는데요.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남이 아닌 우리가 만드는 방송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구리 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많이 사랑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하와이의 꽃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방송되는 통통뉴스의 통통 튀는 DJ 박찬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꿀벌이 날아와 내 입술에 안네. 내 몸이 따라 흔들리네.